자, 뒤에 것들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오늘 과제 이제 정하고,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다음 시간에 우리 이제 월말 평가 레벨 테스트 진행하는 부분에 대한 거 뭐 중점적으로 좀 봐줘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 뭐 사실 그냥 간단하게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그냥 그것만 쫙 나열해서 얘기할 거니까 별건 아니고, 네, 그 정도 얘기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자, 한번 다음 쪽 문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교재 132쪽이지? 네, 132쪽에 이제 11-1번, 11-2번 이거 두 개는 이제 차례차례 합성함수에 대한 얘기를 하고자 하는 문제. 그러니까 유리함수도 역시나 함수니까 합성함수를 이용해서 문제가 어떤 유형이 나오는지에 대한 대표적인 것들, 그다음 뒤에 거는 이제 역함수에 관련된 형태의 문제들 이렇게 순서대로가 나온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자, 일단 11-2번은 목적 자체가 분수함수에서도 어쨌든 합성을 할 수가 있느냐라는 거에 대한 얘기를 지금 묻고 있는 문제야. 그것도 자기 자신의 합성이지. F를 F에다가 합성하고 또 거기다 F를 합성하고 그거를 총 4번, 그러니까 F, F 서클, F 서클 이거지. 얘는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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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합성을 순서대로 해서 자, 요것의 결과물을 찾아줄 수가 있느냐라는 건데, 사실 나도 이거를 그냥 별 생각 없이 보게 되면은 나도 모르게 아마 F를 연달아 계속 합성을 하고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문제는 얘를 조금 풀어서 정리하면 이런 과정도 얘기할 수 있지. F 두 번 합성하고 얘다 F 두 번 합성하고 그 다음 그거를 자기 자신끼리 또 한 번 합성하면은 얘도 되긴 하거든. 그러니까 그냥 합성은 크게 한 두 번 정도만 하면은 우리가 원하는 결과물에 도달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그래서 합성 두 번만 합시다. 일단 첫 번째 F에다가 우리 fx 한번 합성하자. 여기 x 대신에 fx를 대입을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x 대신에도 fx 그대로 먼저 대입해서 한번 쓸게. 두 배의 fx인가? 그리고 fx에 다시 우리가 원하는 형태의 함수식을 그대로 원래 대신에 대입을 하면 x 더하기 1분의 2x 더하기 1이고, 그리고 분자 자리에는 그 fx에다 두 배 한 거니까 x 더하기 1분의 2x에다 2배 4x면 되겠지. 자, 뭐 이거는 통분해서 번분수로 좀 정리해도 괜찮고, 아니면 통째로 여기다가 이렇게 x 더하기를 하나씩 분배를 해서 분모를 그냥 없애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 이렇게 분배해서 이거는 없애버리고, 정리 여기다 할까? 2x, 그 다음 여기 1에다가도 한 번 더 분배해서 x 더하기 1 분의 분자는 이거 곱하면 그냥 약분돼서 없어지고 4x만 남으면 되겠지. 그래서 3x 더하기 1분의 4x다 라는 꼴에 합성되어 있는 형태를 우리가 찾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얘가 방금 저기서 표현했던 두 번 합성한 이 결과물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 그러면 지금 현재 이 자기 자신끼리 있잖아. 이 3x 더하기 1분의 4x 이것끼리 이제 서로 한 번만 더 합성을 하면 우리가 원하는 네 번 합성한 결과 바로 이것 때문에 이렇게가 나올 수가 있겠지. 그래서 그 여기 오른쪽에다 좀 진행하자. 현재 F에 두 번 합성했고 이것끼리 합성을 한번 해보자. 그러면 지금 현재 여기다가 3x 더하기 1, 3x 더하기 1인데 여기에다가 합성돼야 되는 애가 바로 f의 이가함수 이거를 집어넣어야 돼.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지. 그러면 지금 3배의 방금 전에 얻어냈던 결과물인 3x 더하기 1분의 4x가 이 자리에 들어가야 돼. 그리고 거기에 더하기 1분의 그다음 여기는 4배의 3x 더하기 1분의 4x야. 뭐 이렇게 많이 차지하냐? 네. 자, 그러면 얘는 3x 더하기 1분의 12x 더하기 1인데 계속 이렇게 쓸 필요가 없었지 않을까? 3x 더하기 1분의 여기는 16x. 자, 분모 분자에 3x 더하기 1 하나씩 그냥 곱해버려. 그러면 분배해서 앞에는 맨 앞에 12 남기고 12x, 그리고 3x 더하기 1 하나 남기고 그다음 분자는 곱해서 없애면 16x만 남겠다. 그래서 15x 더하기 1분의 16x다 라는 형태로 합성이 되는데, 이거 합성 계속 해보면 알겠지만 약간 특성이 좀 있긴 있다. 이거 아마 계속 하게 되면은 요거 이 형태 나올걸. 여기 분모하고 분자 이 개수 있잖아. 요거 차이가 계속해서 1 차이밖에 안 나. 요거 계속 합성 이어나가면은. 그래서 이거를 합성을 뭐 예를 들면은 이 문제를 좀 과하게 약간 내면은 여기를 막 한 10번 정도 합성을 시키는 경우. 근데 그것도 규칙성을 나름대로 만들어내는 방법이 분명히 있어. 그러니까 여기 이 분자에 있는 상수인 16이라는 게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는지 이것만 판단을 하면 여기 분모에 있는 이 숫자가 이거랑 이거랑 1 차이가 나는 형태로 아마 나올 거라고. 약간 나도 이걸 옛날에 경험을 해본 거라 좀 막 확답해서 뭔가 일반화 시켜서 얘기하는 건 좀 아니어도 어느 정도는 예상이 가능한 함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 자, 그 오른쪽 거 한번 보도록 하자. <clears throat> 네, 밑에 문제지 11-2번 한번 볼게요. 이거는 좀 지울게. 네. 공간이 없다. 자, 예제에 있는 문제도 아까 거기 이제 이거랑 좀 비슷한 스타일의 문제가 아닐까 싶은데, 예제 있는 문제에서는 요거를 이제 풀이를 하기 위해서 방금 했었던 11-1번과 마찬가지로 저 fx를 계속 자기 자신에다가 합성시키는 과정을 반복을 해서 그 규칙을 먼저 판단해서 해달라라는 요청을 좀 하고 있어. 근데 사실 이 문제는 그냥 숫자로 해도 상관없거든. 그러니까 지금 내가 얘기한 건 지금 예제에 있는 풀이하고 좀 다른 풀이는 뭐냐면은 그냥 나는 이거부터 판단할 거야. FA 2021부터 판단하고 그 다음 한번 합성해서 이거 판단하고 그 다음 또 한번 합성해서 판단하고. 근데 이거 하다 보면은 분명히 첫 번째 어떤 뭐 반복성이라든가, 그리고 이 문제는 거의 반복성에 해당하는 문제일 거야. 아니면 그냥 규칙성. 아까처럼 뭐 이제 숫자가 고르게 해서 어떤 규칙대로 올라간다든지 커진다든지 작아진다든지 아니면 특정 숫자가 계속해서 되풀이되는 사이클이 돌아간다든지 이런 것들을 판단하면 되는 문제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자, F에 2021 대입합시다. 저기다가. 그러면 2021에서 1을 빼네. 그럼 2020분의 2021이지. 네, 뭐 처음 건 별거 없지. 자, 그럼 현재 얘를 두 번째 걸 찾으려면 첫 번째에서 나온 이 함수값을 다시 한 번 더 f에다가 대입하면 돼. 내 거. 떨어졌으니까 내 거야. 그러니까 f의 2020분의 2021. 그러면 얘는 이것을 그대로 또 x에다가 합성하니까 2020분의 2021 빼기 1분의 2020분의 2021이야. 문자로 하나, 숫자로 하나. 네. 그럼 얘는 이제 계산하면 2020분의 1이지. 그리고 분자 자리에 2020분의 2021인데 이거 번분수 진행하니까 얘는 함수값이 그럼 2021이 나와. 근데 2021 아까 처음에 대입했던 애 그대로 나왔잖아. 그러면 현재 여기서 이거 합성한 건 이제 세 번째 거 얘는 f라는 함수에다가 이 두 번 합성한 결과물인 이 함수값을 그대로 다시 대입을 하면 되거든. 즉 얘는 f의 2021이야. 이 결과를 그대로 다시 이제 f에다 합성하면 돼. 그리고 이 결과는 당연히 얘겠지. 그러니까 함수값만 놓고 본다면 첫 번째 이게 1가 함수일 때 한 번 그대로 함수일 때는 바로 이게 함수값. 그 다음 두 번째 거는 얘. 그 다음 세 번째 거는 당연히 얘야. 그리고 네 번째는 또다시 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반복된다고 할 수 있지. 두 번마다 반복되니까 문제에서 요구한 현재 2021번 합성을 해달라. 홀수잖아, 저기 합성한 형태가. 이거 얘지 그냥 결과물. 네, 여기 홀수일 때마다 얘랑 똑같은 값 나오니까. 네, 함수값은 2020분의 2021이다.
네, 문자로 해서 먼저 합성을 해서, 그러니까 문제에서 그 예제에 있는 설명 방식은 야, 얘를 계속해서 합성해서 이런 걸 판단해봐라. 그러면 분명히 이걸 가지고 뭔가 일반화 시켜서 그다음 나중에 대입하는 방식을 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건데, 뭐 그냥 숫자로 먼저 대입해도 전혀 상관은 없다 정도 봐주면 될 것 같아. 자, 이거 위에 거 문제 보고 밑에 거 그 있는 거 12-2번인가 그거 하나만 보고, 어이구, 쉬웠는데. 네. 네, 자, 이거 이 문제 마무리 좀 이제 보도록 하자. 자, 일단 12-1번인데 거기 예제 문제가 아까 그 문제 이거랑 거의 똑같은 흐름이었던 것 같아. 그래서 문제가 거의 똑같은 것 같아서 그냥 바로 얘로 들어갈게. 여기서 중요한 표현 하나 있지? 이 표현. 자, 어떤 f라는 함수와 g라는 함수를 합성을 했다. 합성을 했는데 그 결과물이 바로 x가 나왔을 경우, x 저거 항등함수. 뭐 다른 식으로 표현을 하면은 바로 f와 g를 합성했을 때 항등함수 i가 나왔다. 이렇게 써도 똑같은 표현이지. 합성의 결과가 항등함수인 경우는 딱 하나. 바로 두 함수가 바로 서로 간의 역함수 관계일 때. 그러니까 현재 이걸 우리한테 주어진 것은 바로 f의 역함수가 g이고 뭐 g의 역함수가 f이다 라는 것을 우리한테 지금 제공을 하고 있는 정보야. 알아봐 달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근데 그럼 이거를 만족하는 함수 g를 구하라는 건 야, f 주어질 테니까 그거의 역함수 구해줘 라는 문제에 해당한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 문제는 그냥 아까 했던 것처럼 야, 그럼 g는 이거 지금 fx 일반형으로 유리함수 주어졌잖아. 그럼 아까 했던 것처럼 한번 해볼까? 이거랑 이거랑 여기 앞에 계수 1하고 2랑 자리 바꿔. 부호도 바꿔. 근데 똑같네. 지금 현재 얘가 f의 역함수인데 얘는 지금 현재 요거 이쪽으로 올리면서 부호 바꾸면 1로 가고 이 1을 이 밑으로 내리면서 부호 바꾸니까 역시 마이너스 1로 돼서 그냥 원래 본함수랑 똑같은 형태가 나와버리지. 근데 이 경우에 해당하는 거를 지금 묻는 문제가 바로 거기 있는 12-2번이야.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경우는 야, f의 역함수 구하라고 해서 역함수 구했는데 f랑 똑같은 애 나오지 않았냐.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역함수 그대로 나온 형태. 바로 지금 뭐 12-1번은 뭐 우연치 않게 지금 답이 f랑 똑같은 답이 나왔다. 원래 이걸 이제 의도한 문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의도했겠지. 그런데 그 밑에 있는 문제가 바로 뭐냐면은 야, f 주어질게. 근데 f를 미지수를 이용해서 분수함수 X 빼기 a분의 마이너스 x 더하기 a 더하기 2다. 야, 이거에 대해서 f랑 그거의 역함수랑 똑같다. 이거 일 때. 그랬을 때 상수 a 값을 구하여라. 이 문제인데, 이 문제 분수함수에서는 좀 해석이 좀 필요할 수 있는 문제야. 그리고 그 해석의 방법만 알면은 이거 문제가 그냥 문제 보자마자 답이 거의 5초 안에 나온다라고 볼까? 뭐 그럴 수도 있는 문제야. 지금 현재 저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해석을 해보니까 f하고 그 역함수하고 똑같다고? 그러니까 원래의 함수랑 그 역함수랑 똑같다라는 거잖아. 근데 우리 원래 알고 있는 게 야, y는 fx와 y는 gx와 y는 gx 역함수 f 인버스하고 이거 둘의 관계는 그래프에서 가지는 기하학적 의미는 y는 x라는 직선에 대하여 대칭이야. 그래서 아까 이제 얘기했었던 것 중에 뭐 y는 x 빼기 3분의 뭐 2 더하기 5 이런 애가 있다. 얘 기본적으로 점근선이 x는 3이고 얘는 점근선이 y는 5야. 그럼 이거의 역함수를 구하면 기본적으로 점근선도 서로 간에 크로스가 되기 때문에 이 역함수에서는 점근선이 x는 3, x는 5, y는 3 달라져. 그러니까 같은 함수가 나오지를 못해. 근데 문제는 분수함수 중에서 역함수를 구했는데 자기 자신이 스스로에 대하여 이렇게 대칭 형태가 나올 수가 있어. 그게 아까 우리가 했던 문제하고도 연관이 있는데, 자, 여기다가 기본적으로 점근선을 x는 a라는 점근선을 한번 잡아볼게. 그리고 여기다 y는 a라는 점근선을 잡아볼게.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뭐 그래프가 이쪽, 이쪽이든 이쪽, 이쪽이든 다 상관은 없어. 그냥 이쪽 이렇게 그려볼까? 근데 지금 현재 두 점근선의 교점에 해당하는 이 점이 지금 현재 a, a야. 그런데 만약 이 상태에서 y는 x라는 직선을 그러면 그래프로 그린다면 원점하고 여기 a, a를 당연히 지나가겠지. 그런데 지금 문제가 뭐냐면 이게 기울기가 1인 직선이야. 그리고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가. 그렇다면 지금 현재 이 분수함수에서 자기 대신 그 y는 x라는 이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면 자기 자신이 그대로의 모양이 똑같이 나올 거야. 그러니까 현재 이거 대칭 이동하면 얘가 되고 또 이거 대칭 이동하면 얘랑 포개어지고, 한마디로 y는 x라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는데도 자기 자신하고 똑같은 모양이 나와. 그러니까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역함수잖아. 그러니까 f하고 f의 역함수가 똑같은 형태가 나오는 게 바로 이런 꼴에서 이제 우리가 찾아줄 수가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만약에 점근선이 서로 간에 엇갈려 있는 형태면, 그러니까 여기에 점근선 하나 이런 데 있는데 다른 점근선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여기다가 y는 x라는 직선을 그리면은 얘가 원점 어디냐?
이렇게 그려지는데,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거는 기울기가 1짜리인 직선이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갈 때 이때만 지금 자기 자신이 스스로가 대칭관계가 되는데, 여기서는 이 y는 1짜리인 직선인 y는 x가 엉뚱한 데를 통과하고 있단 말이야. 그럼 이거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원래 거하고 다른 그래프가 생겨. 이 그래프가 아니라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나올 거야. 그러니까 지금 y는 x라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했을 때 자기 자신이 스스로가 되려면 점근선의 교점인 a, b가 이거 y는 a, x는 b라고 한다면 요 b, a라는 요 점의 자체가 y는 x라는 직선을 통과를 무조건 해야 돼. 그러니까 이 값과 이 값이 서로 똑같을 때 이게 분명히 자기 자신이 스스로와 대칭관계가 된다는 얘기야. 하고자 하는 얘기는 현재 여기서 점근선의 방정식을 뽑아내면 이거 x는 a라는 애가 점근선이야. 그다음 여기 x 앞에 있는 계수의 b, 이거 y는 마이너스 1, 이게 점근선이야. 이거 둘이 똑같은 값 나와야 돼. 그러면 역함수 구하면 자기 자신하고 똑같은 애가 된다고. 그래서 a 값은 그냥 마이너스 1과 똑같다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야. 근데 이거 문제 의미가 무슨 말인지 조금 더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될 거야. 한마디로 지금 여기서 내가 힌트를 좀 주는 건 뭐냐면 점근선의 교점이 바로 a, a일 때, 그러니까 점근선의 x 좌표 그리고 점근선의 교점의 y 좌표 이 두 개가 똑같게 되면은 y는 x라는 직선이 이 점을 같이 통과를 하고, 그럴 때는 f의 그래프와 그거의 역함수의 그래프가 완전히 같은 그래프가 이루어진다. 자, 여기까지에 대한 내용이야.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과제에 대한 거 빠르게 좀 얘기할게요. 자, 과제는 거기 뒤에 연습 문제 있지? 그거랑 유형편을 좀 낼까 하는데 유형편 어디까지인지 그것만 양 체크하자. 네, 몇 쪽이야? 아, 거기 연습 문제. 연습 문제 몇 쪽이니? 아니, 개념편 몇 쪽 그거? 아니, 연습 문제가 몇 쪽까지냐고.
아, 아.
아니, 그 유형편은 네, 찾아주세요. 이거 136쪽까지? 네, 개념편은 136쪽까지가 과제인 것 같고, 네, 개념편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 유리함수 지금, 네, 유리식까지 했던 거지? 네, 유리함수, 네, 57까지 보면 될 것 같다. 네, 유형편 57까지야. 자, 이제 정리를 하면서 들어주면 될 것 같아. 마무리들 하세요. 참고로 우리 내일 모레 시험 볼 거에서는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집합에서 뭐 부분 집합의 관계 같은 거 있지. 이런 것들 이해하는 거하고 벤 다이어그램 그냥 그리는 거. 근데 명제 파트에서 적어도 그 필요 조건, 충분 조건 이런 것 있잖아. 판단하는 거. 그런 것 좀 잘 챙겨야 된다. 그러니까 그런 거랑 그다음에 명제에서 증명하는 거.
증명하는 건 빈칸으로 나올 거고, 그리고 절대부등식이 무엇인지 그냥 그 정도 하고, 산술기하 평균 그냥 간단한 것들 산술기하 평균 그 정도 처리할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는 함수니까 최근에 한 거니까 거의 그 정도면 되지 않을까 싶다. 네, 마무리 일단 할게요.
쌤, 근데 그래프에서 fx의 절대값이 붙어있을 때 그건 왜 안 배워요?
뭔 말이야?
저 갑자기 예,
fx의 절대값이 이렇게 있다고?
아, 네, y는 이때 그리는 그림이랑 또 막 그런 것도 있잖아요.
어, 어, 어,
이때 그림 그리는 네.
어, 어. 방법. 어.
아니, 왜 안 해요? 이, 네,
아, 그거 안 하냐고? 근데 하기는 해야 되는데 만약에 그게 먼저 여기 중간에 있었으면은 나도 그거를 짚고 넘어갔을 거야.
네.
책이 있었니, 근데?
근데 책이 없었어요.
근데 이거 한 번은 좀 정리를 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이거에 대한 게 계속적으로 나오긴 하는데, 근데 나도 이걸 할 타이밍을 못 잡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지금 어쨌든 계속적으로 뒤에 부분 진도를 하니까.
아, 아,
근데 예를 들면은 이거는 지금 현재 고등학교 1학년 올라가는 그 누나 하나도 계속적으로 이거에 대해서 원래 방학 동안에 좀 학습했으면 좋겠다라고 요청을 했던 부분이라 이거 좀 더 많이 해야 되거든.
네.
잠깐만.